월요일날 쉬는 날이거나.
새로 만들기.
도서관.
아, 브루에서? 음,
새로 만들기 누르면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
음.
여기에 나와요.
지정을, 그러니까,
나오는 게 어딨지?
피씨에서 오디오로 불러서 할 거냐, 텍스트로 만들
나오는 거 아니지?
저기, 그, 지정을,
거냐, 아니면 모바일에서 불러올 거냐.
폴더 열한 개?
방법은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죠?
어, 그래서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
폴더 열한 개.
음,
아, 이건 제가 저거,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 하면은 여기서
따로 한 게 있어. 어.
그거고,
유튜브
가끔이 어디 만들어졌을 텐데, 분명히.
가격,
쇼트도 쇼트대로 하고
아,
동선도 아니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오른쪽 밑에 가서 다음,
내 맘대로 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여기에서는 내가 원하는 것이 원하는 것이 여기 여러 개 있으니까 이렇게
이거를 만약에 얘를 꺼내면,
음, 음.
검색을 해갖고 뭐 이게 홍보 영상, 홍보 영상용도 있고, 어, 오른쪽에 이거
이쁜 걸로 해, 이쁜 거, 위에 거. 아니, 과일 이쁘게 나온 거. 요거, 요거 오른쪽 끝에 거. 아, 아, 아,
설치하고 있어요.
요 비주얼 정보 이렇게 하고, 다음 오른쪽 하단에 다음,
일단 그걸로 해보지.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말이에요.
다음 눌러서 여기다가 저장되어 있는 것을 붙여넣기를 해야 돼요. 이게, 이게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음,
붙여넣기 하고 여기에는 주-, 제목을 꼭 넣어야 돼요.
이제,
네.
금방
어디에 저장돼 있는 걸 붙여놓는다는 거예요?
여기는 내가, 어, 챗지피티에다가 저장해 놓은 거 요걸 갖다 넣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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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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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하고서 오른쪽 밑에 가서 완료를 누릅니다.
음, 음, 네, 네,
완료. 그러면 세-, 생성하겠다고 하니까 대답을 해주고, 자, 얘가 대답을 하고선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네, 네, 네. 좀 기다려야죠. 그러면 시간하고 영상하고 길이는 관계없나요?
영상이 짧으면 한 바퀴 돌고 또 돌아가고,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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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가 나왔지?
영상이 길으면은,
음. 근데 아까 과일 했는데 얘- 얘가 나왔지?
예, 요건 저, 저거를 바꿔줘야 돼요. 여기는 글, 글은 내가 넣었지만 그림은 에이아이가
아, 예, 예.
몰라.
설치.
설치하고 있어.
알아서 만들어 놓은 거니까, 자, 들어보시면은,
네, 네, 네. 네.
아, 얘가 저거네요. 소리를 줄여놔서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음, 음, 그렇다 치고.
그럼 어디, 어딘가에 지금
예, 그 이제 요거는
음,
계속 설치가 돼 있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사진,
용량만 차지하는 거야?
음,
사진을 왼쪽 마우스 클릭,
그렇진 않지만 아이콘만, 아이콘만 해가지고 그 설치는 처음 된
음,
교체.
대로 계속 덮어 씌우는 거죠.
음,
교체를 해가지고 어디서 갖고 올 거냐.
저장, 저장이 아니고
음,
오른쪽에 가면은 무료 이미지도 있고,
계속 덮어 씌우는 거고, 이 아이콘이 분명히 어디 있을 거야.
음.
또 내 피씨에서도 가져올 수가 있어요.
네, 네.
아이콘이 어디 있는데 어디에, 어디에서 보이느냐.
그래서, 어,
아, 이미지 교체를 해야 되는구나.
아니, 근데 그래도 설치 열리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이미지 교체를 가서 내 이미지 비디오 피씨에서 불러오기도 있습니다.
그렇죠. 열, 열려야죠. 열리면서 이게
음,
피씨에서 불러오기, 피씨에 있는 거 클릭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음, 음.
이제 이제 되나?
피씨에 어떤 게 있네요. 요거 영상 썸네일 요거 가져올까요?
네네. 아무거나 가져오세요.
요거 해서 열기.
네네. 하는 방법만 알면 되니까.
예, 열기 여기 왔어요.
예, 그러면 좋아요.
여기 왔어요.
네네네네. 네.
왔는데 이, 이 사진의 길이를 여기서부터 적용 범위를 클릭해서
음, 음,
쓸 때마다 그럼 설치를 했었어야 되나 보네요,
현재부터 끝까지
음, 음,
저는? 못 찾으면.
끝까지 했어요. 그 대신에
못 찾으면.
음, 여기도, 음,
중간중간에 있는 사진들은 다 삭제해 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삭제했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예, 요렇게 왼쪽 마우스 클릭 하면은 요 밑, 맨 밑에 삭제라고 나와요.
음,
자, 요거 다 삭제해 주셔야만이 이 사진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 하나 생겼어야 되는데, 어딘가에가
아, 요렇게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 맨 위에 이 사진은 전체가 됐으니까 이 사진으로 다 할 겁니다.
음, 네네네.
자, 소리를 키워 가지고요. 어, 소리가, 예, 소리를,
음, 소리 키울까요? 음,
소리를 키워 가지고요.
음, 여기 소리 키우는 거.
예, 소리 키웠어요.
네네네네.
소리 키웠고, 이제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건강에 좋은 농산물을 생산해 소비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있습니다.
자, 처음서부터.
선생님 제가 조금 이따 전화 드릴게요.
네,
경기도 양주시에 있는 박혜련의 두루농원은 주로 유기농 방식으로 작물을 재배하는
이 번호로 드리면 될까요? 네.
자, 여기에서,
농장입니다.
네,
이 농장은 환경 친화적인 농업을 지향한
여기서 목소리를 바꾸고 싶으면 이름 있는 뒤에를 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이쁜 목소리 마음대로 골라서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네네. 네, 네네. 네,
아, 손미나 같은 사람으로 바꿔서 확인.
네,
그러면 요 맨 앞에만 손미나예요.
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경기도 양주시에 있는 박혜련의 두루농원은 주로 유기농 방식으로 작물을 재배하는 농장입니다. 이 농장은 환경 친화적인 농업을 지
자, 손태연 씨는 좀 목소리가 급하시군요.
네네네네.
자, 그러면 여러 개 할 땐 여기서, 아니, 그렇게 안 하고, 여러 개를 바꿀 때는 여기서부터 아래까지 delete를 하고, 아니, 시프트를 켜서 선택한 다음에 아무 데서나 잡아가지고, 아까, 아까 누구 했죠?
네. 시프트. 음, 아, delete? 시프트? 음, 네네.
손미나 씨 했죠?
음,
이렇게 해갖고 확인하면 손미나 씨가 다 이제 하는 걸로 하고, 영상이 길을, 자막이 길을 때, 자막이 길을 때는 어떻게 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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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 아랫줄도 있지만, 아랫줄도 있지만 위에 줄, 위에 줄에서 요만큼, 여기에 보면은 소비자들, 여기 보면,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자막 편집을 하라 이 말이죠?
어, 자막을 여기서, 어, 두루농원은, 두루농원은 여기서, 여기서 엔터.
음, 음, 음,
근데 요 위에서 요, 여기서 엔터를 해야 되죠.
주로 유기농 방식
여기서 어, 자, 아랫줄로 바뀌었어요.
네.
또 요 밑에 줄도 길은 것 같으니까 요것도 화학 비료 여기에 이렇게 해서 해주고, 또 여기는 요건 뭐예요?
너무 열공 그만하시죠 이제.
아, 요것도 길죠?
그렇다 치고.
요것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엔터를 쳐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짧게 짤막하게 읽기 좋게 딱 나올 거예요.
네.
요 정도는 되고, 요 정도도 한번 엔터 쳐주고, 자, 이렇게 맨 밑에도 이렇게 해서 엔터를 쳐주고, 자, 그럼 다 됐어요.
네.
다 됐고, 얘를 다 됐으니까 썸네일을 만들어야 되는데, 썸네일은 삽입에서 맨 위에다 갖다 놓고, 삽입에서,
음. 그 빨간 게 썸네일 만든 거예요, 아까.
예, 여기서 글씨를 여기서 넣습니다.
네네. 네네.
텍스트 해갖고 여기다가, 어, 두루농원이라고 쓰고요. 어휴, 겁나네, 글씨가. 못 알아보겠어, 글씨를.
틀리게 써도 돼요.
두루농원. 이렇게 해서 크기를 거의 사백 정도. 아니, 안 써져. 삼백.
저기가 쓰레기 청소.
네, 쓰레기 다.
자, 두루농원이라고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하고,
음, 음, 음. 내보내기 해야 되죠.
요 범, 범위를,
음,
요 범위를
음,
다 하면 안 되니까,
음. 또 범위까지 해야 돼. 이래서 복잡한 거야.
예,
아이, 진짜.
요거 범위가
하다가 막히면 하기 싫어.
이렇게 해서 글씨 범위가 하나, 한 칸 더 가, 가, 그만큼은 해줘야 돼요.
지금 텍스트, 저기, 저 썸네일 범위 얘기하는 거죠?
예, 썸네일 범위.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출발해 갖고
경기도 양주시에 있는 박혜련의 두루농원은 주로 유기농 방식으로 작물을 재배하는 농장입니다. 이 농장은 환경 친화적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내보내기,
아, 막바로 내보내기예요?
예, 영상 파일 보내기, 저장을 어디다 할 거냐, 바탕화면, 바탕화면에다가 영상 삼삼삼, 아니, 영상
음.
지난번에 키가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아, 위에 걸로 하세요. 위에 거. 아,
구구구 저장, 저장 그렇게 하고서 기다리시면 나갈 거예요.
됐어요? 네. 네네네.
나간 다음에 그거를 유튜브에 올리시면 됩니다.
그래갖고 유튜브에, 네네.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다 했어요.